안녕하세요. 이햇살입니다. 오늘은 목마가렛 겨울 나는 방법이랑 삽목이 꼬맹이들 외목대로 다듬는 과정이랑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지대도 세워보았고요. 어, 목마가렛 키우는 방법은 제가 지난 영상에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그 영상을 제가 아래 댓글에 고정으로 달아 놓을 테니까 링크 타고 가셔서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삽목이들이 그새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가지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흙에다 꼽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또 뿌리가 나오고 이렇게 번식이 돼서 식구가 늘어났는데 작년에, 작년 겨울에 딱 요만했던 크기였어요. 딱 요만했던 크기가 지금 이렇게나 크게 자라준 거예요. 이 두 아이를 제가 외목대로 집중적으로 키우고 있는데 목대도 아주 굵어, 굵어지고 아주 늠름한 모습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봄에 얼마나 예쁘게 꽃을 피워줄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줄기가 이렇게 목질화 되면서 튼튼하게 아주 자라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가지치기를 아주 짧게 했었거든요. 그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솜사탕처럼 솜사탕 수형으로 이렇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가분수 수형으로 이렇게 나란히 서 있는 모습 보면 굉장히 귀여워요. <laughs> 물도 얼마나 잘 먹는지 몰라요. 보시면 목대도 이렇게 튼튼하고요. 목마가렛은 노지 월동은 불가능하고요. 베란다에서 겨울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작년에 제가 겪어보니까 베란다 온도가 영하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 아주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아주 푸릇푸릇하게 겨울에도 성장을 아주 많이 하기 때문에 베란다 양지 바른 곳에 두시고 봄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가끔 어, 베란다 온도가 영하로 내려갈 만큼 추운 한파가 올 때는 거실로 잠시 피신을 시켜주시고 다시 베란다로 내놓으시면 되고요. 작년에 보니까 베란다 온도가 영하로 내려갈 땐 목마가렛 잎이 힘없이 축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동안은 거실로 피신을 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햇볕을 많이 봐야 예쁜 꽃을 피우기 때문에 베란다 양지 바른 곳에 두시면서 키워주시다가 어, 낮 시간에, 겨울에도 낮 시간에는 굉장히 따뜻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칠 도에서 십 도 이렇게 베란다 온도가 올라가는데 그땐 창문 열어서 환기도 시켜주시고요. 저녁에는 온도가 또 급격히 내려가기 때문에 창문을 꼭 닫고 어, 잠금까지 꼭 완료를 해주셔야 안에 온도가 유지가 되니까 그렇게 베란다에서 월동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아이들은 삽목이들이에요. 제가 초가을에 삽목을 해서 지금 키를 계속 키우고 있어요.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제 겨울하고 봄까지는 목마가렛이 성장을 굉장히 아주 왕성하게 하기 때문에 물도 열심히 주셔야 되고 비료도 챙겨주시고 그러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겨울에도 푸릇푸릇함을 유지해요. 그리고 이제 봄부터 꽃을 막 피우기 시작을 하는데 이 삽목이들도 아마 꽃을 피워줄 거예요. 한두 송이 정도는 꼭 피워주더라고요.
이렇게 아래쪽 잎을 가위로 잘라가면서 정리를 해주면서 계속 위로 이제 키가 자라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시다 보면 봄에 이제 곁가지들이 알아서 나오면서 꽃망울까지 맺히더라고요. 이렇게 아래쪽 잎을 잘라주시면 되세요. 삽목이들이 줄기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부러질 염려가 있어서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구부러진 수형은 지지대로 받쳐서 이렇게 펴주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목마가렛은 작은 거를 하나 키우시다 보면 삽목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식구가 금방금방 늘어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외목대로 작은 아이부터 키우는 재미가 있고요. 목마가렛은 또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말리시면 안 돼요. 겉흙이 마르면 바로바로 물을 주시고요. 그만큼 물을 또 많이 먹기 때문에 비료도 어, 챙겨주시면 꽃 피는 데 도움을 주실 수가 있어요. 비료 정보도 제가 지난 영상에 있는데 유기질 비료 저는 녹여서 주고 있고요. 자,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지지대도 해줘 볼게요. 이런 원예용 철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잘라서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굉장히 잘 구부러지고 유연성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른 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자칫하면 찔릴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부리거나 돌돌 말거나 이렇게 해서 꼭 사용을 해주세요. 물을 주거나 들어 올릴 때 자칫하면 눈을 찔리거나 목 같은 데를 찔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이런 경험이 몇 번 있어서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다이소에서 구해온 이 고정 철사 얇은 건데요. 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짧게 잘라서 묶어주세요. 묶어주실 땐 너무 이제 꼭꼭 묶어가지고 일자로 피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지하면서 쓰러지지 않게끔, 부러지지 않게끔만 이렇게 살짝 여유 있게 묶어주시면 되세요. 목마가렛은 이렇게 어릴 때 삽목가지일 때만 줄기가 연하고 약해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데요. 조금만 크면 줄기가 목질화되면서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키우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지지대가 필요가 없어요. 어릴 때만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목마가렛은 겨울에도 왕성하게 성장을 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물은 겉흙이 마르면 꼭 챙겨주시고요. 비료도 함께 챙겨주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봄에 아주 탐스럽고 예쁜 꽃을 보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베란다 햇살 좋은 곳에 항상 위치해 주시고 궁금하신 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바로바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목마가렛 키우는 방법이랑 삽목하는 방법, 그리고 비료 정보는 제가 아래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까 그 영상도 함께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